여러분, 바늘로 찔렀는데 아프지 않다? 그럼 마녀래요. 뭐라고요? 쉽죠? 근데요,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그것도 공식적인 재판 과정에서. 십칠 세기 유럽 사람들 틈에 한 여자가 묶여 있어요. 눈을 가득 채운 공포, 온몸이 덜덜 떨리고 있는데도 그녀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눈빛은 차갑기만 합니다. 그때 판사가 입을 열어요. 너의 몸 어딘가에 악마의 표시가 있을 것이다. 스스로 밝히겠느냐? 여자는 고개를 세차게 저어요. 그러자 한 남자가 다가옵니다. 그리고 얇고 긴 바늘을 꺼내요. 천천히 바늘 끝을 그녀의 팔에 가져가요. 그리고 쑥! 바늘이 피부를 찌릅니다. 그런데 여자는 미동도 안 하는 거예요. 순간 분위기는 급반전. 웅성웅성 막 소란이 일더니 누군가가 외칩니다. 저거 봐! 아프지 않잖아! 저건 악마의 표식이야! 이 여자는 마녀다! 사실 이 바늘 속임수였어요. 누르면 안쪽이 쑥 들어가는 가짜 바늘. 즉, 찌른 게 아니라 속인 거예요. 하지만 사람들은 그걸 전혀 의심하지 않았어요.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바늘을 찌르고 또 찌르고 반응이 없을 때까지 계속해서. 넌 아프지 않으니까 마녀야. 아프다고 해도 마녀야. 아니, 그럼 도대체 어떡하라고요. 이런 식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마녀라는 이름으로 죽어갔습니다. 근데 이게 과연 진짜 마녀 사냥일까요? 여러분, 마녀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까만 망토, 뾰족한 모자, 끓어오르는 가마솥? 근데요, 원래 마녀는요, 사람을 치료하는 존재였어요. 옛날에 병원? 없었어요. 약? 뭐 쉽게 구하지 못했죠. 그럼 아프면 누구한테 가야 했을까요? 바로 마을에 살던 약초 할머니들. 그분들은 식물에 대한 전문가였어요. 뭘 어떻게 쓰면 열이 내리고 상처가 아물고 심지어 아이를 순산하게 도와줄 수 있는지까지. 자, 여기까지 들으면 어때요? 마녀가 아니라 의사 같죠? 맞아요. 그때 당시에는 이들은 마을에서 존경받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한순간에 마녀가 됩니다. 왜? 한 가지 이유 때문이었어요. 이들이 가진 지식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당시 사회를 지배하던 세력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교회. 그런데 이 약초 할머니들은 교회보다 더 신뢰를 받고 있었던 거예요. 심지어 신부님이 기도를 해도 못 낫던 병을 이들이 고쳤어요. 그때부터 교회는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어, 이거 우리도 통제 못하는데 이거 위험한데? 그러더니 갑자기 이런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합니다. 저들은 약초를 쓰는 게 아니라 악마의 힘을 빌리는 것이다. 그리고 그때부터 약초사는 마녀라는 공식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자 순식간에 분위기가 바뀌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고마워요 할머니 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저 여자가 마녀야 라고 외치기 시작한 거예요. 마녀 사냥이 진짜로 시작된 시점이 언제인지 아세요? 천삼백십팔 년. 이때 교황이 직접 마녀 사냥을 허락합니다. 근데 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천삼백십팔 년 당시 교황 요한 이십이 세의 목숨이 위험했어요. 누군가 교황을 암살하려고 했거든요. 그것도 단순한 칼부림이 아니라 마법을 사용해서 죽이려 했다는 겁니다. 그때 당시 교황청 내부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교황을 저주하는 사람들이 있어. 악마와 계약한 자들이 교황을 죽이려 한대. 그러던 어느 날 진짜로 교황이 원인 모를 병에 걸린 거예요. 교황은 급하게 사람들을 불렀어요. 나를 병들게 한 자가 있다. 찾아내라. 그리고 조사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교황을 저주했다고 지목된 사람들, 다름 아닌 교황청 내부의 성직자들이었어요. 교황청 내부에서 세력 싸움이 있었거든요. 교황이 새롭게 정책을 밀어붙이면서 기존의 성직자들 일부가 불만을 품었던 거예요. 이때부터 교황은 결정을 내립니다. 악마와 결탁한 자들을 모두 처단할 것, 마녀, 이단자, 사탄의 종들을 색출할 것. 이때부터 마녀 사냥이 공식적으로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교황을 암살하려던 자들을 처벌하려는 목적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점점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의심되는 몇 명만 처형했는데 그 다음엔 이 자도 이상한데? 어? 저 여자도 뭔가 수상한데? 그 숫자는 걷잡을 수 없이 늘어나요. 마을의 치료사들, 약초사들, 혼자서 먹고 살던 여성들, 하나둘씩 마녀라는 이름 아래 불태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십사 세기 유럽은 그냥 끝장이었어요. 사람들은 굶어 죽고 병들어 죽고 서로를 죽였어요. 이유가 뭐였을까요? 그냥 가난해서? 전쟁이 많아서? 우리가 흔히 빙하기 하면 몇만 년 전을 떠올리잖아요. 그런데 십사 세기에도 갑자기 기온이 확 떨어진 적이 있었어요. 이걸 소빙하기라고 부릅니다. 따뜻해야 할 여름에 눈이 내리고 강이 얼어붙고 농사가 싹 망했어요. 농사가 망하면 뭐다? 그냥 끝이에요. 먹을 게 없었어요. 사람들이 하나둘씩 굶어 죽고 길거리는 시체로 넘쳐났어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흑사병, 유럽을 휩쓴 인류 최악의 전염병이었죠. 흑사병이 얼마나 심각했냐면요. 유럽 인구의 절반이 죽었어요. 그냥 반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한 도시가 통째로 날아갈 정도. 길거리에 사람 시체가 쌓이고 땅이 모자라서 불태워야 할 정도. 그런데 사람들이 이 모든 걸 겪으면서 한 가지 생각을 합니다. 이게 그냥 자연재해일 리가 없다. 이건 누군가의 저주다. 그리고 사람들은 희생양을 찾기 시작합니다. 너, 네가 마녀야! 이 한마디로 사람이 죽었어요. 증거? 필요 없어요. 재판? 그런 거 없습니다. 누군가 마녀다! 하고 소리치면 그 사람은 그냥 끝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소름 끼치는 게 이게 그냥 겁나서 시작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전염병이 돌고 기근이 찾아오고 가족들이 하나둘씩 죽어가요. 그러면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이게 다 누구 탓일까? 그리고 마침 그동안 마을에서 좀 눈에 띄는 사람들 있죠? 혼자 사는 여자, 늙고 병든 노인, 약초를 다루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한순간에 마녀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저 여자 좀 이상해. 우리 마을만 아직 병이 안 돌았어. 악마랑 계약했나 봐. 그냥 뒷담화 한마디에 인생이 끝납니다. 근데요, 이게 단순한 공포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마녀를 신고하면 보상을 받았어요. 마녀로 몰린 사람이 재산이 있으면 그 재산을 신고한 사람들이 나눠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점점 죽음의 비즈니스가 되어갔던 거예요. 저, 저, 저 여자가 나한테 저주를 걸었어. 우리 아들이 갑자기 아팠어요. 그러면요, 바로 군중들이 몰려가서 그 여자를 끌어냈습니다. 재판? 그런 거 없었어요. 마녀다! 그 말 한마디면 그 자리에서 화형이었습니다. 게다가 마녀를 색출하는 공식 매뉴얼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마녀의 망치. 이 책이 등장한 이후로 마녀 사냥은 단순한 광기가 아니라 제도가 됩니다. 즉, 공식적인 마녀 처형 가이드북. 그런데 말도 안 되는 논리가 등장합니다. 악마는 직접 나서지 않는다. 대신 마녀를 조종해서 악행을 저지르게 한다. 그러니까 마녀는 인간이 아니라 악마의 도구다. 그러니 잡아서 죽여야 한다. 여러분, 흔히 떠올리는 마녀의 이미지 있죠? 까만 망토, 뾰족한 모자, 빗자루를 타고 하늘을 나는 실루엣. 이게 전부 바로 마녀의 망치에서 처음 만들어진 설정입니다. 왜 하필 빗자루였을까요? 당시 빗자루는 여성의 상징이었어요. 즉, 가장 흔한 생활 도구를 마녀의 상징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이 책을 쓴 사람들, 마녀 사냥을 여성을 탄압하는 무기 활용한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책이 교황과 왕의 승인을 받았다는 것. 더 무서운 건 마녀는 고문을 당할 때만 진실을 말한대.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고문을 해야 자백한다 라는 거예요. 증거? 그런 건 필요 없어요. 누군가 마녀라고 지목만 하면 끝. 그리고 끝도 없는 고문이 이어집니다. 너무 고통스러워서 그래, 내가 마녀야 라고 말하면 그 순간 진짜 마녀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특히 여성들은 재판장에 끌려오면 옷이 벗겨진 채 몸 곳곳이 샅샅이 조사됐어요. 어디든 점 하나, 흉터 하나라도 발견된다면 곧바로 고문이 시작되었습니다. 바늘로 찌르고 뜨거운 쇠로 지지고 물에 빠뜨리고 심지어는 불에 태우기까지. 이쯤 되면 살아남는 게 기적이죠. 입을 열면 화형, 입을 다물면 고문. 어떤 선택을 하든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재판일까요? 사람을 죽이기 위한 의식 같지 않나요? 십육 세기 프랑스 트리어 지역. 이곳에서 무려 삼백칠십 명이 마녀로 몰려 처형되었습니다. 보통 마녀 사냥하면 힘없는 농민, 가난한 여성들이 떠오르잖아요. 그런데 이번엔 좀 달랐어요. 희생자 명단을 보면 귀족, 판사, 심지어 성직자까지 포함되어 있었어요. 아니, 귀족이 왜 마녀로 몰려? 이유는 종교 때문이었습니다. 이 시기에 유럽은 가톨릭과 개신교의 대립으로 난리가 났었어요. 서로가 서로를 이단이라며 죽이려 하고 배척하고, 결과는 판사, 시장, 신부, 마녀라는 이름으로 불에 타 죽었습니다. 사람들은 점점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정말 마녀가 존재하는 걸까? 아니면 누군가 의도적으로 이 광기를 퍼뜨리고 있는 걸까? 이번엔 천칠백오십일 년 독일입니다. 한 여성이 두 손이 꽁꽁 묶인 채 끌려 나왔어요. 사람들은 웅성웅성 눈빛이 날카로웠죠. 마녀다! 누군가 외치자 군중은 일제히 고함을 질렀어요. 그리고 불길이 타오릅니다. 끔찍한 비명이 퍼지죠. 이 사건, 유럽에서 공식적으로 기록된 마지막 마녀 사냥이에요. 그런데 왜 멈춘 걸까요? 바로 한 남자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그만해라. 이 단 한마디로 수백 년간 이어진 마녀 재판이 멈췄어요. 태양왕 루이 십사 세. 절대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마녀 사냥을 쓸모없는 미신이라고 선언했죠. 이렇게 수백 년 동안 이어진 마녀 사냥은 허무하게 막을 내렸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구독하지 않으면 더 중요한 사건들을 놓칠지도 몰라요. 바로 구독하고 확인하세요.